이천십일 년 유월 십일 금요일입니다. 어젯밤 땡순 성도님이 피아노로 찬양을 연주하고 있을 때 여러 곡들을 연주했지만 어느 한 곡에서 피아노와 함께 하모니를 이루는 다른 악기들의 소리를 들었다고 했습니다. 세상에 어떤 악기라고는 말할 수 없는 악기 소리였다고 했습니다. 이를 둘째를 통해 예수님께 여쭈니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것이 맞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밤 띵자매님은 어제보다 일찍인 밤 열 시경에 교회에 왔습니다. 예수님께 자매님이 왔음을 보고하니 간식을 먹은 다음 사역을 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만하라고 하실 때까지 계속 사역을 하라고 하셨습니다. 땡망 자매님도 사역을 받았으면 했습니다. 방언을 주는 과정에서 무기 사역이 병행되긴 했지만 방언보다 마귀를 집중적으로 빼내는 무기 사역의 필요성을 느껴 자매님에게 예수님께 부탁드려 보라고 했습니다. 둘째를 통해 예수님께서 사역을 받으라고 하셨고 두 자매님을 동시에 사역하라고 하셨습니다. 아래 강단에 두 자매님이 무릎을 꿇었고 나 역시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사역했습니다. 각종 무기를 외치며 한참을 사역하면서 가래와 함께 기침을 뱉어내기 시작했고 띵 자매님은 더욱 반응했습니다. 많은 양의 가래침과 기침 그리고 가슴과 목에서 마귀가 괴로워하며 소리를 내기도 했습니다. 땡망 자매님은 그보다는 약하지만 구토할 것 같은 모습이 있었고 침을 많이 뱉었습니다. 사역 후 띵 자매님은 손이 묵직한 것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혹 무기를 주셨는지 해서 사역 받을 때 손에 받은 느낌이 무엇인지를 예수님께 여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띵 자매님의 두 손을 잡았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손에서 금가루와 기름 같은 것을 본 것은 예수님의 손에 있는 것을 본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땡망 자매님은 사역을 받을 때 무릎 꿇은 상태에서 뒤로 넘어가려고 해서 바로 세우려고 애썼다고 하며 어떤 때는 앞으로도 넘어가려고 했다고 했습니다. 그럴 때는 자연스럽게 넘어가면 더 좋다고 했습니다. 누운 상태가 되면 내가 아닌 아내의 사역을 덤으로 받을 수 있었다고 하니 넘어가지 않았음을 아쉬워했습니다. 한편 땡순 성도님은 내가 성령의 불을 길게 외쳤을 때 불이 확 커졌고 그 불에 띵자매님에게 있었던 마귀가 지옥으로 떨어지면서 지옥의 왕마귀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광경을 보며 이에 너무 뜨거워 있을 수 없었다는 마귀의 말을 들었다고 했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칠일 금요일 땡망 자매님의 아버지가 찾아와서 우리를 괴롭힌 그날 새벽에 땡망 자매님이 꿈을 꾸었는데 꿈속에 첫째 아들이 나타났고 자신의 이름을 땡착이라고 소개했고 다른 남자들 중에 있었는데 땡착이에게만 눈길과 관심이 가더라고 하며 어제 꿈에 대해 둘째를 통해 예수님께 여쭈어 본 모양이었습니다. 물론 땡착이라고 말하지 않고 꾼 꿈이 예수님께서 주신 꿈이 맞는지 여쭈니 맞다고 하셨고 우리에게 말해도 되는지를 여쭈니 말하라고 했어. 유월 이일 오후에 자매님은 사백삼 호에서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자매님은 전에 카페에 올린 군인 땡차기의 머리 깎은 사진을 보았으나 그 얼굴이 아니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모가 찾아온 오월 삼십일일 방에서 우는 땡령이를 달래러 들어갔다가 벽에 걸린 가족 사진에 머리가 있는 땡차기를 보고 꿈에서 본 땡차기임에 놀랐다고 했습니다. 오월 삼십일일에 땡차기가 엄마에게 전화를 했는데 정기휴가 때 동생들과 찍은 사진들을 인화해서 보내기를 부탁했고 또 엄마로 통해 미국에서 온 자매가 궁금하다며 사진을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밤에 자매님과 아내가 사진을 찍었고 다음날 사진관에서 사진을 인화해서 우체국 이길 등기로 보냈습니다. 사진을 보낸 후 땡차기의 전화는 오지 않았습니다.
유월 칠일 화요일에 첫째가 전화를 했는데 그동안 빡빡한 행정실 근무 때문에 전화를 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이에 엄마가 땡망 자매가 첫째와 관련해 꾼 꿈을 말하며 자매님이 너보다 두 살 위이지만 엄마의 기도대로 예수님이 배필을 보내주셨다고 하니 자신은 누나를 본래 좋아한다고 하며 예수님의 인도로 받아들였습니다. 이제 더 자신을 준비해야겠다고 말했습니다. 유월 구일 목요일 오후에 자매님이 첫째의 사진을 보고자 하여 최근 휴가 때 찍은 사진에서 거슬러 올라 땡땡정 시절의 사진까지 보여주었습니다. 자매님은 미국에서 한국으로 나와 초원교회로 오기까지는 결혼에 대한 기대를 할 수 없었습니다. 더욱 즐거운 하나님의 가족의 핵심인 첫째와 결혼은 예상치 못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나와 아내, 초원교회 성도님들은 이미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아내와 성도님들은 자매가 카페 질문 게시판을 통해 말한 대로 오월 일일 한국에 나와 첫째의 정기휴가 중 초원교회에 내려오면 첫째의 짝이라고 알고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첫째의 휴가 기간에 자매님은 오지 않았고 첫째가 군에 복귀한 후 구일에 왔다가 십일에 올라갔습니다. 올라간 다음에는 다시 미국으로 갈 것을 전화로 말하여 우리로 고통하며 기도하게 했었습니다. 예수님이 첫째의 짝으로 보내신 줄 알았는데 미국으로 간다고 해서 예수님께 맡기고 기대도 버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매님으로 결단하게 하셨고 자매님은 부모님과 상의 없이 짐을 싸서 전격적으로 초원교회에 내려왔습니다. 자매님은 초원교회에 오기 전 미국에서 사귀던 남자친구가 있었고 고생의 도피처로 결혼을 생각하며 갈등했었습니다. 예수님은 오래전에 그 남자는 결혼 상대자가 아니라고 하셨고 남자와의 교제를 끊으라고 하셨습니다. 자매님은 이를 결단하고 한국을 방문한 남자와의 만남을 거부하고 헤어졌습니다.
자매님은 할머니와 가족들의 반대, 남자친구, 미국의 영주권, 미국의 대학 생활에 대한 모든 미련을 버리고 마귀에 짓눌려 고통하는 영육의 문제를 해결코자 예수님을 선택했고, 부모님이 지역에 내려와 소란하며 강압적으로 데려가고자 했으나 초원교회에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분명한 결단을 보여주었습니다. 모압 여인 룻처럼 자매님은 나라와 친정과 형제와 부와 명예를 다 버리고 오직 예수님을 선택했고 예수님은 자매님의 결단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순종의 결단에 앞서 예수님은 자매님에게 믿음을 요구하셨고 믿음으로 결단했을 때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심을 알게 해 주셨습니다. 자매님이 앞으로 예수님의 인도를 쫓아 매 순간 결단하며 초원교회에 붙어 있으면 예수님의 인도에 따라 첫째와 결혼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첫째와 배필로 짝지어 주실 것임을 미리 알게 하셨어도 결혼 때까지는 훈련의 과정이 있고 단계가 있는 만큼 예수님이 이루어 주시기까지는 기도와 함께 절대적인 순종이 필요했습니다. 너희 사면에 남은 이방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며 황무한 자리에 심은 줄 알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와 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인수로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 첫째는 대학 일, 이 학년 어느 때에 결혼 상대자에 대한 기준을 나와 아내에게 말했었습니다. 결혼 상대자는 영어를 잘해야 하고 이세를 위해 머리가 좋고 예쁘고 키가 커야 한다고 했습니다. 첫째 기준대로라면 첫째는 결혼하기 힘들다고 생각했고 또 기준이 영적이지 못하고 육신적으로 치우쳐서 답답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런 기준을 갖는 것은 자유이지만 예수님이 보내주시지 않으면 소용없는 일이었습니다. 첫째는 아직 자유로운 생활 가운데서 그런 말을 하지만 나처럼 십자가 중심을 더 가지게 되면 자연히 그런 기준이 수정될 것이라 생각하고 더 이상 그 기준에 대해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첫째의 생각대로 이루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보내주신 땡망 자매님은 첫째가 생각한 그런 상대자의 조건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첫째에 대한 예수님의 인도하심은 너그럽고 우리의 사고의 틀을 깨게 하셨습니다. 이천십일 년 유월 십이일 주일입니다. 저녁 식사 후 두 자매님에 대한 사역을 예수님께 여쭈니 말씀을 하지 않으시고 대신 땡망 자매님에게 방언을 주라고 하셨다고 둘째가 대언했습니다. 유아실에서 사역을 하며 방언받기를 기도했습니다. 아마 삼십 분 넘게 기도했을 것이었습니다. 자매님의 입에서 방언이 터졌고 땡순 성도님이 들어와서 예수님께서 성령의 방언이라고 하셨다고 대언했습니다. 자매님은 성령의 방언을 받음과 동시에 곧 회개가 동반되어 눈물과 함께 울음을 토했습니다. 자매님에게 회개하며 실컷 울며 방언 기도를 하라고 하고 나는 유아실에서 나와 원탁에 앉았습니다. 자매님은 한참을 큰 소리로 울며 방언으로 기도했습니다. 방언으로 기도할 때 땡순 성도님이 방언을 통역했습니다. 동시 통역한 방언의 내용은 방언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없이 산 것 용서해 주세요. 초원교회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위해서 살겠습니다. 죄 지은 것 용서해 주세요. 였습니다. 얼마 후 기도를 마친 땡망 자매님이 나와서 땡순 성도님을 통해 방언 통역된 내용을 말해주니 제가 그렇게 기도했는데요. 그러는 것이었습니다. 하나하나 내용을 말하자 자신이 마음으로 기도한 바로 그 내용이라고 해서 자매님도 놀라고 우리도 놀랐습니다.